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미지를 흑백 사진으로 변경하는 법과 특정 부분만 컬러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흑백 변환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흑백 사진으로 변경하는 방법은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미지의 조정에 들어가셔서 채도 감소가 있습니다. 단축키는 Command Shift U 누르시면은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변경이 됩니다. Command Z로 이미지 돌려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 동그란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흑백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흑백으로 변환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어, 그라디언트 맵이라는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은 어, 이렇게 색이 바뀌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기본사항에 들어가서 검정색과 흰색 어, 그라디언트 맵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흑백으로 변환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흰색 영역을 조금 늘리고 싶다고 하시면은 어, 흰색 팔레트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되고, 검정색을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검정색 부분이 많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지의 모드에 들어가셔서 회색 음영이라는 어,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미지가 회색 이미지로 변환이 되는데요. 이 흑백 모드 같은 경우는요, 어, 알지비나 씨엠와이케이가 아니라 그냥 모드 자체가 흑백이기 때문에 어떠한 컬러를 넣어도 어, 일 도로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Command Z로 이미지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부분에 이 입술에만 컬러를 살리고 주변은 흑백으로 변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 어, 흑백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눈 꺼주시고요. 빠른 선택 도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입술 부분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다시 눈동자를 켜줍니다. 그리고 이 도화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옵션 Delete 키 전경색에 검정으로 채워주시고 옵션 Delete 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입술만 빨갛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눈동자를 껐다 켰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가요? 참 쉽죠? 굉장히 쉬운 방법이고, 좀 욕심이 있으시면은 뭐 레벨 같은 걸로 이렇게 색상도 좀 조절을 해서 좀 이미지를 더 고급스럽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미지를 흑백 사진으로 변경을 하고 특정 부분에 컬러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